지방선거라기보다는 오히려 그 보궐선거, 재보궐선거가 되는 게 그렇죠.
국회의원을 노릴 것이다.
뭐 그 당연히 저는 그거라고 봐요. 조국 전 대표도 지금 마찬가지예요.
예.
지금 형 살고 나서 지금 의원직 상실된 사-, 분이기 때문에 어쨌든 원내 진입이라는 공통의 목표가 같고요. 두 사람 비교해보면 상당 부분 접점이 많아요. 문재인 정부의 법무장관, 윤석열 정부의 법무장관, 그다음에 조국 혁신 당대표의 오너, 그다음에 국민의힘 당대표를 지냈고, 그다음에 서로가 얘기하는 사법정의, 경찰, 검찰개혁, 그다음에 공정상식, 이 모든 것들이 대척점이 있으니까 본인의 브랜드들로 한번 국민 평가를 받아봐라.
예.
이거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 아니겠습니까?
예. 그래서 어디?
그래서 저는 어디라고 지금 특정 계양은 아닐 것 같고, 아, 다만 지금 지방선거 출마에 따라서 의원직을 사퇴하는 경우가 나올 수 있다고 보는데, 그게 전 지역 충남일 수도 있고 수도권일 수도 있고, 왜냐하면 부산일 수도 있고 김민석 총리의 영등포일 수도 저는 있다고 봐요.
아, 계양은 아니고. 예. 부산. 아.
우리가 아까 충분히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저는 영등포 갑, 갑 같은 경우는 엄청난 정, 저는 격전지가 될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아마 지방선거 단위 광역단체장은 아닐 것 같고, 국회의원이 사퇴하는 지역으로 인한 수도권 내지는 지방의 상징적인 곳, 거기서 조국 대 그 한동훈의 빅매치가 이루어지는 것, 이게 아마 내년도 가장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